네, 반갑습니다. 소리나무 큐베이스 상담소의 김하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oli사에서 나온 이 Blocks 컨트롤러 제품을 가지고 큐베이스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특별히 큐베이스의 기본 내장 플러그인인 VST AMP와 함께 사용하면 일렉 기타나 베이스 기타 연주에 리얼리티를 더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큐베이스에서 effector가 걸려있지 않은 기타 VST를 불러옵니다. 저는 예제로 네이티브사의 Kontakt Factory Library에 있는 재즈 기타 음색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악기를 불러오시면 pitch bend 세팅이 필요합니다. Pitch bend는 기타의 주법 중 bending이나 비브라토 주법을 활용할 때 사용됩니다. 불러온 VST 옵션에서 pitch bend range를 각각 down은 마이너스 12, up은 플러스 12로 설정합니다. 설정하신 후에는 이 컨트롤러에서도 pitch bend 세팅이 필요한데요. 이 Roli사의 Blocks 컨트롤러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소프트웨어 중 roli 대시보드 어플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어플 창에서 C보드 항목을 선택하신 후에 Edit 항목을 클릭하신 후 아래로 내려가시면 여러가지 설정 항목 중 pitch bend range 항목을 찾으셔서 설정을 12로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큐베이스로 돌아오셔서 연주를 해보시면 이렇게 pitch bend가 적용이 됩니다. 적용이 완료되었으면 이제 VST AMP 플러그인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트랙의 Insert 창에서 Distortion 항목 위치에 있는 VST AMP Rack 플러그인을 불러옵니다. 이 플러그인은 기타의 여러가지 종류의 effector나 앰프, miking 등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Effector나 앰프의 사용이 조금 어려우시다면 플러그인 창 상단에는 여러가지 음악 장르에 어울리는 preset들이 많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음색을 모니터 해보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Roli의 컨트롤러와 이 기타 앰프 VST를 사용해서 간단한 연주 보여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